이십만 킬로 탔지? 이십만 킬로 탔지. 그랜저 티지인데 작년에 근데 차주분이 evaporator 나가면 어떠냐 해서 문, 문의가 와가지고 evaporator를 어디서, 어? 어디서 그 진단 받았냐니까 그냥, 그냥 그 누가 그렇다 카더라, 어, 그래 얘기를 하길래 일단 오고 있어요. 오셨네. 그래서 뭐가 나간지 한번, 어? 뭐가 문제, 진짜, 에바, 진짜 evaporator 나가면 골치 아프고, 자동차에서 에바가 제일 비싸게 칩니다. 에바가 엔진 밖으로 있는 거는 제가 작업해줘. 그런데 evaporator 안에 있는 건 안 해. 왜 안 해? 왜 안 하겠어? 혼자도 하기 힘들고 또 해놓으면 잡소리 때문에 안 해. 해놓으면 바빠 죽겠는데 잡소리 나니 안 나니 뭐 그런 일은 잘 없지만은 옛날에 안 좋은 기억들이 이 트라우마 같은 게 있어. 특히 세차 때 이래 뭘 해가지고 정상적으로 어, 에바, 그, 저 실내 클러치 패드 내려오면 어, 볼트가 안 남는다는 거는 거짓말이라. 그거는 그래. 근데 되도록이면 다 꼽아주려고 억수로 마킹도 해가면서 사진 찍어가면서 작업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작업을 하는데도 잡소리 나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어떤 데는 다다닥 하면 볼트가 한 개 남씩 딱 다 꼽아지는 경우도 있고, 어떤 데는 한두 개 남는 경우도 있어. 워낙에 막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그게 이제 생산 라인에서는 제가 꼽는 몇 명이 쫙 붙어가 탁탁탁 꼽으니까 지, 지금은 꼽으면 되니까 상관없지만은 생산 라인에서도 빼, 빼때려 먹고 로하면 안 좋아가지고 소리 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 게 있어요. 다 사람이 일하니 하는 거라서 그래. 그래서 그런, 그런 것들을 다 하다 보면 안 꼽히는 경우가 있거든. 그래서 안에 작업은 잘 안 해. 그냥 진단만 내려드려. 진단만. 진짜 나갔다 안 나갔다. 그래서 이 차도 지금 나간지 안 나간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작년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막 저, 막 저런 거 보이면 이상하게, 어, 좀 그게 돼. 집에 청소는 안 하고 내 차 청소는 안 하는데 참 희한하대. 예? 일단 가스 있는지, 일단 가스가 없다거나 에어컨이 안 나와요. 그래서 가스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볼게요. 가스가 없네요. 여기 있고. 일단 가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스 거의 없다. 가스가 없지요. 가스가 없습니다. 압력 걸어가지고 테스트 합니다. 어디가 새는지 확인합니다.
게이지는 떨어지는데 찾지를 못한다 지금. 어? condenser하고 condenser하고 컴프레셔하고 파이프, 어, 이음새 부분하고 이런 것들. 어? 이제 뭐 해보고 있습니까? 답이 없지. 답이 없어. 어, 참 답이 없습니다. 이제 저거 봐가지고 만약에 저기 안 샌다고 판명 나면 앱, 저, 저 컴프레서 다시 봐야 돼.
컴프레셔를요?
어. 거의 그런 경우는 잘 없는데, 거의 그런 경우 잘 없거든요. 잘 없는데 혹시 모르지 또. 밸브 쪽에 점검하기 위해서 지금 매니폴드 덜 냈습니다. 아니면 공간이 없어. 확인을 못 해줘요. 궁금해서, 내가 궁금해서 안 되겠어. 그래서 덜 냈습니다 지금.
새지가 않네. 안 샌다. 셀란가 안 셀란가 모르겠다. 하다 보면 안 되는 게 있어. 그래서 수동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응? 한번 걸어 볼게요. 십오 분 있어 보겠습니다. 십오 분. 어? 장비 걸어놨죠 지금.
중간 아답터에서도 셀 수 있으니까 어, 오진 때릴 수 있다고. 그래서 저 싹 새는지 안 새는지 다 걸어놨습니다. 뿌려놨습니다. 분무기로 가지고. 음. 차주분 옆에 보시더만 어렵네 그러시는데 쉬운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차는 실내 안에 새는 걸 우리 그 점검해 가지고 차주분도 다 보시고 계시거든요, 지금. 그런데 혹시 모르니까 안에 실내 한번 뜯어보자. 밸, 저 중간 밸브 있잖아, 밸브. 요게 팽창 밸브라는 건데 여기서 새. 요걸 놓친다니까. 어? 한 번씩 놓쳐. 어? 그래서 이걸, 이걸 한번 점검하기 위해서 봤죠. 안 새. 그래서 그럼 뜯은 김에 뭐 해야겠어요? 에바, evaporator 점검해야 되겠다. 근데 그 점검하니까 이상이 없었는데 그래도 기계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해봐야겠죠. 앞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 뭐야 복근 다 봤는데 이제 그럼 뭐, 뭐 있어? 어? 제일 처음으로 돌아가야지 이제. 어. 제일 처음으로 돌아가야 돼요 이제. 어. 근데 제가 보니까 이게 진짜 뭐 이런 말씀 드리면 뭐라 하겠, 뭐라 하겠지만 원래 그 우리 모하비 어제 노하비도 그랬죠. 압력이 고압이 쫙 올라가면 에어컨 올라가면 뒤에 콤프레셔 뒤에 밸브가 탁 터져. 왜? 가스를 팍 배출한다고 그 안전 밸브가 달려 있습니다. 근데 이 차가 안전 밸브가 뒤에 터져 있어. 재생이 불량 날 수도 있죠. 그래서 난 재생을 잘 안 쓰죠. 그렇다고 재생 안 쓴다 해서 또 재생을 그거 하거나 그런 건 아니야. 그냥 막 저는 신품을 심장이니까 에어컨 심장이 거의 신품을 많이 쓰던 편인데 혹 가다가 그럴 수 있어. 혹 가다가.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일단 어렵다. 게이지는 싹 떨어지고 일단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제가 할 수 있는 건 지금 다 하고 있어요. 이십 분 넘게 지금 예, 걸어놨거든요. 근데 지금 게이지가 안 움직여. 예. 혹시나 해서 기계적으로 지금 점검했습니다. 기계적으로.
이런 그 장착이 의심스러운 이런 것도 유튜브에 올려서 한번 경각심을 한번 <laughs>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차주들은 잘 모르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 그거도 그래요. 그, 그 말도 얘기하잖아. 어제도 그저 모하비 그 말씀 잘하셨네. 어? 어제도 모하비 그거 누가 올려놨더만은, 어? 우리 업계 사람이 욕한다고 그런다고. 내가 업계 사람 욕하라고 말해. 그리고 내가 나는 그런 의도가 없어. 내보고 그랬더니 업계 사람 욕하면 응, 응, 응가해라고 답변을 그래 적어놨더라고. 차주 입장에서는 돈을 들여가지고 차를 고쳐야 하나 했는데 여름에 덥제 안 되지. 얼마나 뿔따고 나왔어요. 자기 입장 생각해봐. 내가 이 차주분이 내 형님이라 생각해봐. 얼마나 성질 나겠어요. 그런데 나는 나는 어떻게 돼? 차주분이 안, 거기서 못 잔다고 얘기를 하니까 와가지고 돈을 들여가 지금 이래 하고 있잖아. 내, 내라고 저걸 뜯어, 뜯어보고 있겠습니까? 아, 나 모르면 그거 가있어. 그래, 끝, 끝내보지, 나도. 응? 근데 어제도 그런, 근데 그거를 재생품을 넣었는지 뭘 넣었는지 그런 얘기는 못해, 사실상. 그거는 그 사장님들의 고, 권한이고, 나도 내 나름 내가 재생품을 넣든 새 걸 넣든 뭐 환원 제품을 넣든. 근데 차주 입장에서 명확하게 얘기는 해주지. 무슨 제품을 쓴다, 재생을 쓴다, 순제품을 쓴다, 그런 건 얘기하는데 그런 것들을 하나에서 열 가지를 다 얘기 못 합니다. 괜히 그래 얘기하는 분들 싸움밖에 안 된다니까, 진짜 싸움. 진짜. 그래서 차주 입장에서는 그렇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안 그래요. 솔직히 모든 업종에, 업종에 가면 그, 그 자기 그 차주, 차주분도 계시겠지만 차주분도 그, 그 같은 동종업체들 있지 않습니까?
예,
어찌 보면 우리나라는 동종업체 줘 까야 돼. 유튜브도 너무 줘 까고 욕을 하고 해야 그 사람 유튜브들 조회수가 막 올라가. 내 깔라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 그런데도 어제 그 저 올려놔고 이래 이래 가지고 차가 모하비가 엔진 소리 했는데 체인 갖고 왔는데 에어컨이 안 돼. 우리 집 왔거든요.
예.
간포에서 우리 집까지 왔다고. 결론은 내가, 결론은 내가 아직까지 내가 안 뜯어봤지만은 결론은 온도다 해가 보냈거든. 그런데 그 어떤 댓글이 그러지 않다. 응가에 우리 어깨 줘 까라고. 저거, 저거 아버지 차가 그랬으면 그, 그 말 하겠나? 저거 아버지 차가 어, 엔진 체인 바, 멀쩡한 차 엔진 체인 바꿨는데 에어컨이 안 된다. 더워 죽겠다. 그럼 그 소리 하겠습니까? 한 가지는 또 두 가지는 모른다니까, 진짜. 응? 나도 우리 업계 사람들한테 줘 깔 수 있어. 얼마든지 깔 수 있어. 욕도 하고 십 원짜리, 어, 백 원짜리 하면서 막 씨, 욕하면서 어, 똑바로 일 안 한다고 얼마든지 할 수 있어. 근데 그걸 안 하잖아. 왜? 서로 간에 지킬 도리가 있기 때문에. 그 사업장에서 그 사업장에 행, 그, 그걸 한 게 있고, 우리는 우리 사업장에 내가 잘 실수할 수 있어. 실수한 거는 인정을 해야지.
그게 사람이고, 내 목 디스크 와가지고 내 병원 네 군데 갔는데 세 군데 왜 못 잡는데? 그럼 내가 가가 따져야겠네. 그죠? 그건 아니잖아. 한 가지 step by step이라고 한 개 한 개 value가 올라간 거지. 근데 결론적으로 잡아놓고 나면 씨, 이게 잘못됐다 해서 그걸 잘못됐다고 얘기할 수 있냐? 못 하잖아요. 사람이 죽은 것도 아니고 그건 것도 아니니까. 그 의사 입장에서는 이럴 수도 있다, 저럴 수도 있다. 경우의 수를 다 생각해 봐야 되니까. 저도 돈이 많이 들어갔지만 거기에 대해서 나는 그걸 했다고 어, 내가 몸이 이상이 없다는 걸 알았으니까 그냥 막 잘 알았다 이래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잘못하면 우리 동종업계 사람들 어, 욕한다고 얘기하지만 어, 얼마든지 깔 수 있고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어. 우리나라는 또 내 같은 사람은 잘 못 살아. 왜? 너무 비방하고 너무 그거 있지 않습니까? 놈들은 줄 서가 쫙 차례 지다내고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우회전, 우회전 좌회전 할 때 옆에 싹 와 싹 치고 나가잖아. 그 불법이잖아. 그런 사람들이 더 잘 산다니까.
그게 문제가 있죠.
어? 그런 사람 더 잘 살아. 우리나라는 불법을 행하는 사람들 더 잘 산다니까. 유튜버도 불법을 하거나 무슨 얘기를 하면요 더, 더 잘 된다니까. 그래서 차주분이 금방 그걸 이야기해서 이, 이 재생품을 썼는지 순정품을 썼는지 한원제품 썼는지 그런 것도 얘기 좀 해달라는데 그것까지는 얘기 못해. 그냥 차주분 내하고 얘기한 게 있잖아요. 그거는 유튜브에 못 올린다고 사실상. 그래서 그걸 얘기한 겁니다. 저도 깔라면 얼마나 깔 수 있고 저도 돈 벌기 쉽고 어, 넘들 짓밟으면서 올라오고 싶고 그런 것도 있습니다. 왜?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사실, 사실상 그건 아니잖아. 나는 내, 내가 할 도리만 하고 내가, 내가 갈 길만 가는 거지. 그렇게까지 해가지고 뭐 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저는 제 길 갑니다. 그냥 너무 보기에는 참 바보같이 간다 생각할 수도 있어도 그냥 그냥 합니다. 어쨌든 보는 입장에서는 어, 쉽게 말할 수 있지만 내 이거 찍어가지고 유튜브 만들어 올려가지고 하는 거 진짜 힘듭니다. 좋게 봐주면 되는데 꼭 그거 이상하게 보는 사람 있대. 뺐다가 그 사람은 아마 우리, 우리 동정을 깰 거야 아마. 지가 그래가 실수해가지고 올리나면 너희들이 지하고 한바탕 싸웠구나. 근데 솔직히 그, 그, 저, 저 대구에 있는 계시는 사장님하고 억수 좋게 해가지고 진짜 다음에 내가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볼 수도 있잖아. 진짜 조심스럽게 물어봤고 그 사장님도 인정하셨고 그래 아 그래 고맙다고 얘기하고 그걸 좋게 꺼놨는데 그래 영상 올려놓은 건데 어? 동정께 족 깐다고 지랄해서 아유 씨 진짜 한마디 했습니다. 오늘 차주분 옆에서 그거 하시길래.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이제 내가 보기에는 입장에서는 고압 파이프 점검했죠. 단품 점검했죠. 콘덴서 단품 점검했거든요. 차 좀 다 보셨거든요. 그 다음에 evaporator 점검했지. 그 다음에 팽창 밸브 확인했죠. 근데 이쪽 파이프는 잘 안 새. 어지간해서 내가 아직까지 잘 새는 거 못 봤어. 쉐보레 차는 한번 몇 번 새는 거 봤어도. 근데 기아차 이쪽이 셀 수는 있겠지만 잘 안 새. 제가 보기엔 컴프레셔입니다. 컴프레셔. 제가 보기에는 컴프가 잘못되었거나 어쨌든 그 기름때가 묻어 있거든 지금 기름때가. 그래서 그래서 새지 않을까. 어, 그래서 한, 나중에 올려가지고 다시 압 넣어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볼 겁니다.
그래서 하나 찾아가는 거지. 이 찾아보면 에어컨 안 되고 얼마나 덥겠습니까? 몇, 가스 몇 번 넣고 뿔따구 나가지고 우리 집에 오셨는데 잡아줘야지. 그렇다고 그 사람한테 뭐 얘기를 못 하잖아요. 뭐 이래나 저래나 씨 진짜 우리끼리 하는 거는 할 수 있어도. 일단 그렇습니다. 제 의도를 아실란가 모르겠다. 답변이 됐나 모르겠다.
네.
그죠?
네, 이해됐습니다.
그, 그거 되는, 그죠?
저는 이해됐습니다. 예, 예.
뭐 좋은 말 하면 조, 그거 해줄 것 같으면 보는, 보는 관점이 다 다르거든요. 뭐 회사 가더라도 견적서가 야 이래 넣을 수도 있고 이거는 백만 원인데 야 기왕 하나 다 해 이백만 원. 근데 다른 업체에서 A 업체에서는 백만 원 견적 이 정도 나옵니다 할 수도 있고 야 기왕 하나 결국 다 해야 된다 이백만 원 넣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맞나 저게 맞냐라고 얘기하면 그거는 차주가 결정해야 되는 거지.
예.
소비자가 결정하면 돼. 야 백만짜리 할란다 쓰다가 안 되면 이백만짜리 하든가 하네. 차주가 결정해야 되거든. 그래 항상 그래 얘기해줘도 몰라 사람들이. 괜히 쓸데없는 댓글만 적어놓고 제발 좀 그러지 마요. 좀 뺐다가 살지 마. 그 유튜브 하는 사람들 올려놓으면 그 사람들 억수로 힘든 사람들이야. 돈 많이 벌어가 백만이 돼가지고 그 편집자 있는 사람들은 모르겠지만 내 같은 사람들은 내 혼자 해가지고 씨, 일하라 찍으랴 씨, 편집하라 목이 목이 절단 난다. 저 목이 절단 나. 그래 요번 목 디스크 왔잖아. 좀 불쌍하게 여기 알 줄 알아야지. 불쌍하게. 아이고 씨 욕 본다. 내 어제도 열두 시, 열두 시에 잤어. 열두 시에. 그거 세 개 올린다고. 지는 쉽게 쳐다보고 있으니까 씨. 잘못된 거는 잘못돼도 인정하고 해야지. 나도 잘못돼가지고 씨 못하는 거 그거 하면 물려주는 경우는 잘 없지만은 만약에 어때 제가 잘못돼가지고 사장님 이거 뭐 그거 됐는데요 얘기하면 당연히 그거 해줘야지. 들어갔나? 안 들어갔네. 그래가지고 씨 그래 할 수 있는 그런 잘못된 건 잘못돼도 인정해주고.
결론은 콤프입니다. 콤프. 어? 콤프를 정품 바꿨는지 뭐 사제품 바꿨는지 난 그건 모르겠어. 어쨌든 그건 모르겠고, 그죠? 차주분들 옆에 보셨지만은 어, 게이지가 내려가 확인했었거든요. 맞죠?
네.
어? 콤프 원인, 원인은 콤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궁에 빠지는 게 뭐냐면 작년에 갈았다고 해가지고 작년에 갈았다 해가지고 그걸 점검 안 하면 미궁 빠진다니까. 응? 그러니까 오늘도 저도 어찌 보면 차주분도 그렇고 나 저도 그렇고 이제 잡으니까 저 뜯을 필요 없었는데, 그제?
예.
evaporator가 잘 안 나가는데 혹시 모르잖아. 어? 콤프 바꿔, 고품 바꿔놨는데요. 응? 그래서 차주분이 전화 오실 때부터 문자 넣으실 때부터 콤프레셔가 나갔는데 정말, 정말 저하고 통화하시지? 그지?
문자, 예, 예.
문자가 안 됐습니까? 통화 한 번 안 했나?
예, 예.
아, 그래 안 했나? 그래가지고 콤프레셔가 아니 통화했어요.
아, 아, 예, 예.
통화했지.
예.
그 콤프 콤프 나갔다 하길래 콤프 나간 것 같습니다 하길래 콤프 나간 어, 진단 어디서 받았는데 그러니까 어, 그냥 완전 콤프 콤프레셔 바꿨으니까 저게 나갔으니까 안 나갔으면 나, 나갔다 해라. 지금 우리 콘덴서 단품 점검, 그다음에 고압 파이프 단품 점검, evaporator 단품 점검, 그 다음에 팽창 밸브 단품 점검 해가지고 원상복귀 딱 온 게 이제 콤프레셔라. 작년에 바꿨으니까. 작년 몇 월에 바꿨죠?
사월, 오월 달 정도.
오월 달에.
오, 오월달에 아니 사월달 완전 일 년 돼가네. 그러니까
오월달에 바꿨는데 한 달 정도 있다가 계속 새서 다시 가, 다시 갔어요.
가스 몇 번 넣었습니까?
가서 한 네 번 정도 든 거예요.
네 번 넣고.
예.
음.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에어컨이 어렵습니다. 지금 우리 몇 시고 열 시에 와가지고 하나 둘 셋 네 시간 봤습니다. 네 시간. 네 시간 좀 적게 반 거네. 어떤 분들은 우리 어, 열두 시에 와가지고 일곱 시 가고 일하거든. 지금 이거는 가스 안 넣으니까 그렇지. 플러싱하고 컴프 받고 일하면 시간 하루 갑니다. 하루 에어컨이. 음. 그래서 차주분이 그 어떻게 잡는다는 거는 영상에 올릴 수 없어. 그건 노하우이기 때문에. 어. 차주분은 보셔가지고 게이지가 떨어진다는 확인했거든. 어. 이걸 보셨지 않습니까? 그제?
예, 예.
어, 확인했으니까 그건 한자 그 샵에 가셔가지고 뭐 어떻게 될지 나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나는 원인만 잡아주니까 내가 그 사장님을 그걸 하기 위해서 한 게 아니고 부품이 불량난 거잖아. 부품이 사람이 거짓말한 게 부품이 불량난 거잖아. 그래서 그거는 뭐 뭐라고 얘기해야 되노? 동종업계 깐다고 얘기해야 됩니까? 그 내 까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죠, 아니죠.
어?
예, 부품이 이제 고장, 저게 고장이니까 가서 이제 일 년, 예를 들면 저는 신품으로 그때 말씀을 드려가지고 교체를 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 한 달 지나고 나서도 계속 그 현상이었기 때문에 거기에서는 원인을 갖다가 모르고 일단은 가스를 계속 한번 넣어보자.
예. 예.
그래서 작년 십일월 달이 됐는데 이제 추위가 추우니까 날씨가 따뜻해지면 한번 도와주세요 하는데 저는 이제 답답하니까 오늘 사장님 샵에 한번 온 겁니다.
네. 예. 그렇지. 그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나는 차주분 오시니까 운을 잡아줘야 되니까 하는 거니까 뭐 그 사장님이 어떻게 잘못됐다 그런 얘기는 어제 모압도 올리나니까 씨 뭐라 속이 진짜 속이 속이 뽀아집니다. 속이 뽀아져. 동종업계를 까는 건 아닌데 어, 원인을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차주 입장에서는 이래든 저래든 어떤 병원 가서 나 내 목 디스크도 지금 오늘 내 목 디스크 차고 있었는데 이, 이 차 내가 궁금해서 안 되겠다. 내가 궁금해. 그래서 차주한테 공, 공 좀 더 주이소. 내가 잡아오고라 그래. 그래 원인 잡은 거라 지금. 내가 궁금해서 나, 내가 더 궁금한데 차주분은 더 내보다 몇 배 궁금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된 겁니다. 이, 이 내가 마, 말하고자 하는 의도를 아실란가 모르겠다. 어쨌든 그래가 출고합니다. 어쨌든 저 가셔가지고 작업하신 데 가셔가지고 어쨌든 다시 한번 보셔야겠지. 저도 제네레다 그랜저 에이치지 제네레다 구 개월 만에 새거 꼽았는데 구 개월 만에 소음 난다 해가지고 어, 그 차주 내가 전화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내역서하고 이런 거 다 해가지고 사업소가 제네레다 바꾼 적이 있습니다. 그 새거 바꿨는데 내가 부품 대리점에 그 전표 찍어놔 보내줬거든. 그리고 에이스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 거라고 고장 안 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 에어컨이 진짜 어렵습니다. 해보면 재미도 있고 나는 재미가 있어. 사실 찾아보면 이게 숨은 그림 찾기라서 재미가 있는데 차주 입장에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거지. 일단 노래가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